안녕하세요. 저는 도깨비 지우예요. 그 여러분 바나힐 많이 아시죠? 제가 오늘은 요금 얼마인지 어떻게 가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롯데마트에서 제가 시작할게요. 아저씨가 칠승이라서 왕복하면 네 시간에 네 시간 오십, 오십삼만 동
네 시간? 그러면 추가가 되면?
추가돼. 잠시만요. Anh ví dụ mà quá tiếng thì sao anh?
Một tiếng thì sáu mươi nghìn.
À, sáu mươi nghìn. 괜찮죠? 그럼 살까요? 그 베트남에서 유명한 차량 회사 세 개 있어요. 그 여기 피너슨 택시, 마일린 택시, 디응사 택시. 개인 택시들은 좀 돈 좀 많이 내고, 그리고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하게.
그러면 택시를 타서는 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Đi 바나힐.
Đi 바나힐.
네, đi는 가다. 바나힐 가요. 얼마냐고 그냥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네, bao는 얼마, tiền은 돈. 황방타이. 거기 그 바나 매보소 많아요. 그 바나힐 매보소 있어요.
음.
근데 거기서 사- 거기서 사면 사람 엄청 많고 많이 기다리고, 그 대신 우리 저기서 티켓 먼저 사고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티켓 황방타이 아니면 티켓 바나힐. 바나.
아.
Vé는 티켓, 티켓, 깝제는 어 뭐지? 케이블카, 바나, 바나힐. 어, 이거 봐봐. 일 미터 이하면 공짜. 일 미터부터 일 점 삼 미터까지 그 애기 티켓. 일 점 삼이 이상 하면 어른 사람이라서 어른 티켓.
얼마예요?
그 한 명에 칠십만 동.
어른이.
어른은 칠십, 애기는 오십오만 동.
애기 있을 때는?
애기 있을 때요? 애기 있을 때는 그냥 애기 이렇게 서서 친구한테 물어 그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이해할 수 있어요.
바나힐 매표소 저기 있어요. 아까 우리는 티켓 먼저 샀으니까 이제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올라갈 때 케이블카 두 개 있어요. 그 한 개는 그냥 직항 바로 그 프랑스 브리지에 그 올 수 있고, 그 나머지는 그 골든 브릿지에 볼 수 있고, 또 타면 거기 프랑스 브리, 브릿지 볼 수 있어요. 까호얀라고 왼쪽으로 가면 바로 그 골든 브릿지에 갈 수 있어요. 프랑스 브릿지에 가고 싶으면 오른쪽 가면 호얀, 여, 여기 호얀라고 했으니까 호얀 모양이 다 있어요.
아, 저게 호이안.
응. 호얀에 가면 이, 이런 등에 다 많아요.
케이블카 타고 몇 분 올라가요?
여기부터 그 골든 브릿지까지는 십, 십오 분? 케이블카도 타면 그 오 분, 십 분 정도 안 걸려요. 거기 왜 바나힐 이었는지 아세요?
몰라요.
그 여기서 옛날에 바나나무 많이 있으니까 그냥 바나힐이었어요.
아, 바나나 나무가 많았어, 여기?
네. 더 올라가면 안경 더 많이 있어요. 여기 케이블카 길이, 어, 높이는 천사백칠십 미터, 길이는 오천팔백 미터. 아, 도착했다.
다 온 거예요?
네, 이제는 그 뭐지? 골든 브릿지에 볼 수 있고. 자, 저기 골든 브릿지 왔어요. 그 나가서 우리 얼마나 이쁜지 멋있는지 볼까요? 어, 어, 추워. 아, 추워.
너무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아, 거기 손 볼 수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다고?
근데 구름 있고 음악도 있고 약간 전국 느낌. 전국 왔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Je raque le fil en fermant les yeux.
프랑스, 어. Le Jardin d'amour.
무슨 말이에요?
그 Le Jardin은 정원, d'amour는 사랑, 사랑하는 정원.
사랑. 사랑의 정원.
네.
어떻게 알아요, 프랑스어?
저 프랑스어 학원 다녔어요.
아, 대학교 프랑스 학과였어?
네.
근데 어떻게 한국말을 해?
한국말 좋아하니까 그냥 학원에서 배웠어요.
그럼 삼 개 국어 하네?
네.
베트남어, 프랑스어, 한국어?
네, 특히 음, 베트남어 제일 잘해요.
<laughs>
<laughs>
아, 이게 장난 아닌데?
네. <laughs> 이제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이는데?
케이블카 내려가니까 여기서 프랑스 궁전처럼 생긴 거예요. 우리 일단 밥 먹고 좀 약간 있다가 오후에 되면 아마 안, 안개 없어지대. 또 놀자요.
그래서 밥 먹자고? 또 먹어.
네, 밥 먹자요. 아, 또라니요. 아침에, 아침에만 먹었는데.
아니, 밥 먹고 나오면 날씨 뭐 해 날 거라며.
근데 이제는 좀 안, 아까보다 안경 다 없어졌잖아요. 그죠?
똑같은 거 같은데?
아니요. 그거 봐요. 햇빛. <laughs>
Je me baladais sur l'avenue, le cœur ouvert à l'inconnu. J'avais envie de dire bonjour à n'importe qui. N'importe qui, ce fut toi. Je t'ai dit n'importe quoi. Il suffisait de te parler pour t'apprivoiser.
여기는 프랑스 같아요. 그 베트남에 전혀 같지 않아요. 그거 봐요. 그 건물, 길을, 분위기가.
프랑스 가봤어요?
네, 안 가봤어요.
어?
안 가봤어요.
<laughs> 근데 프랑스 같은지 어떻게 알아?
그 드라마에 볼 때. 네. 거기는 가면 내 바이크. 네, 여기서 다, 다 적었어요. 날씨가 너무 안 좋아하니까 이제는 못 탄대요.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아까워요. 여기는 개미 모든 거 다 물어.
아.
네.
개, 아니요.
할 수 있겠어?
아니에요. 계속 그냥 왜라고? 오. 날씨가 흐려서 좀 아쉽지만 이런 아이디 나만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다낭 오시면 바나힐 꼭 오는 거 잊지 마세요. 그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